안녕하세요. 라이벌 이제 전기톱 2일차입니다. 오늘 플래곤을 샀는데 이게 따지고 보면 그거 영역전개입니다. 그 주술회전에 나오는 그 이상한 불덩어리 던지는 놈 있죠? 걔고 전기톱 체인소맨. 그냥 씹발라요. 오늘은 뭘 살지 고민입니다. 예, 오늘 50개를 다 모을 수는 없어요. 근데 이제 필요한 건 50개라고 오늘 25개는 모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바주카포를 살까 아니면은 그 화염병을 살까 고민이 좀 많아요. 바주카포는 이제 날라다니기용인데 그래서 고민을 좀 했는데 오늘은 바주카포를 사겠습니다. 25개 모았으니까 그거 살게요. 바로 그냥 RPG. 바로 RPG 사 제끼고 바로 이제 다음 게임 들어갑시다. 에헤헤 죽여줘.